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찬양과 율동 함께 하겠습니다.
네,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있죠? 날씨가 너무 더워져가지고 선생님들이 오늘 반팔을 입고 왔어요. 우리 친구들 날씨 더운데 물 많이 마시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 우리 6월 첫째 주에는 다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거 알고 있죠? 우리 6월 첫째 주에는 얼굴 보고 예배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신나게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찬양, 우리 천국은 마치 같이 찬양할게요. 우리 신나게 율동하면서 같이 찬양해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JEHOVAH 여호와, JEHOVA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긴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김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JEHOVAH 여호와, JEHOVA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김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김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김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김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김 하나님 오직 여호와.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박예희 선생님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2021년 1월을 시작한 지가 어제 같은데 벌써 아이들을 만나지 못한 채 올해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되어서 마음이 아프지만 모두들 건강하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 생활하면서 형제간에 친구들 간에 다투고 마음 상한 거 있다면 이 예배를 통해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 큰 재앙으로 인하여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 횟수가 계속되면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속에 주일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생각하면 두렵고 떨립니다. 비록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지만 정해진 시간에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6월 첫째 주일은 저번처럼 교육부서가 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나와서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각 가정의 부모님들의 마음을 선하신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교사들 가정에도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우리 청년들 가운데 취업을 준비한 청년들에게는 취업의 문을, 그리고 결혼을 해야 할 나이에 있는 우리 청년들에게 믿음의 좋은 짝들을 만나서 행복한 가정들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목사님께서 초대교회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텐데 초대교회는 어떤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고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했는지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들의 형편도 모습도 서로 다르지만 성령 안에서 서로 배려하고 협력하는 유년부, 소년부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찬양으로 소개해 주신 우리 선생님 가정에도 기도하는 기도가 응답되고 그 가정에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원하며 반주로 율동으로 소개해 주신 선생님 앞날에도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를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악한 것들이 침범하지 못하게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021년 5월 30일 유년부 소년부 광고입니다. 다음 주인 6월 첫 주는 교육부 중심 예배로 한신대에 모여서 예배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잊지 마시고 나올 수 있는 친구들은 함께 모여서 예배하면 좋겠습니다. 9시에 예배가 시작하니까 8시 50분까지 한신대 예배당으로 오세요. 5월 생일 맞은 분들입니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우리 함께 생일 맞은 분들 위해서 축하 노래 불러드릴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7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 기억나시나요? 지난주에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성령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성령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은요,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또 서로 돕고 하는 일에 힘썼는데요. 그것을 통해서 처음으로 교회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초대교회라고 부르는데요. 처음으로 생긴 교회라는 뜻이죠.
그 초대교회는요, 놀라운 일이 많이 벌어졌어요. 오늘 성경 말씀이 바로 그 초대교회에서 생긴 놀라운 일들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성경 말씀을 주의 깊게 읽은 친구들은 알 수 있을 텐데 혹시 무슨 일이 있었지 생각나는 거 있나요? 네, 잘 모르겠으면 우리 함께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받았던 사람들이 모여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사도들은 놀라운 일과 표적들을 많이 보였고 초대교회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사는 것이 예수님의 뜻인지를 가르쳤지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참 특별했어요. 다 함께 모여 지내면서 자신이 가진 물건과 재산을 함께 나누었어요. 그리고 늘 한마음이 되어 성전에 열심히 모였고 함께 예배하고 찬양했으며 함께 밥도 먹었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이러한 생활은 그야말로 기쁨이었고 행복이었어요. 주변 모든 사람들은 서로를 사랑하고 배려하며 기쁘게 살아가는 초대교회 사람들의 모습에 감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초대교회 사람들을 통하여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늘어나도록 하셨답니다. 우리 교회도 초대교회처럼 서로를 섬기고 기도하며 언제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다짐해요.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았죠? 초대교회에 어떤 일이 일어났었나요? 네, 맞습니다. 초대교회는요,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많은 기적들이 일어났다고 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자기의 재산을 아끼지 않고 막 나누어 주었대요. 그런데 그 당시 사회는요, 신분이라는 것이 있어서 어떤 사람은 높은 사람, 어떤 사람은 낮은 사람 이런 것이 있었어요. 종이 있고 주인이 있던 그런 시대였어요. 그리고 또 부자들은요, 엄청나게 부자라서 가지고 있는 돈을 다 쓰지 못할 정도였고, 가난한 사람들은 너무너무 가난해서 굶어 죽을 정도였어요. 그것이 그 당시 사회였는데 이 초대교회가 생겨나면서 사람들의 마음이 바뀐 거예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성령을 사람들이 받게 되니까 그동안 아무리 아무리 쌓아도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그 재물들을 서로 나눌 수 있게 되었어요. 아, 이것을 나눠주는 것이 더 기쁜 일이구나. 그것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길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부자들이 자기 재산을 아낌없이 나눠주었대요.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요, 아, 너무 먹고 살기가 힘들어, 아우 이거 우리 집에는 먹을 게 없어, 이렇게 했었는데 교회에 와서 그 사람들이 나누어주는 음식을 통해서, 나누어주는 물질을 통해서 더 이상 배고프지 않게 되었대요. 그리고 그 안에서 함께 모여서 너는 종이니까, 당신은 주인이니까 이렇게 서로 대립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한 마음으로, 아, 우리 모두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지요. 그런 마음으로 함께 모여서 서로 차별하지 않고 서로 나누며 사랑하며 그리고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런 일에 힘썼다고 해요. 날마다 날마다 성전에 모여서 같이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러는 모습을 보면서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막 감동을 했대요. 어떻게 해요? 와, 저 사람 교회에 가니까 그렇게 배가 고파서 죽어가던 사람들이 살아나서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되었고, 또 더 이상 가난에 시달리지 않게 되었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뭔가 목표를 두고 살아갈 수 있게 되었구나. 아, 너무너무 멋있다. 나도 저런 멋있는 공동체에 들어가고 싶다. 어우, 저 사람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그 재산을 교회에 다 나눠주고 그 사람들과 함께 지내며 전보다 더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 어떻게 저런 삶을 살 수가 있지? 대체 교회가 뭐지? 그런 마음으로 교회에 사람들이 막 많이 몰려들었대요. 그 일을 통해서 교회가 변하고 또 주변의 이웃들이 변하게 되고 어떻게 해요? 나아가서는 세상이 변하게 되는 그 시작하는 지점이 된 거죠. 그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어요. 우리나라에서도요, 그런 초대교회의 모습이 나타나요. 우리나라에도 이제 복음이 전해졌잖아요. 그런 복음을 듣고 나서요, 우리나라에도 교회가 이제 생기게 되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전라북도 김제라는 곳에요, 조덕삼이라는 사람이 살았대요. 이 사람은 큰 부자였는데 어느 날 테이트 선교사님이라는 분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아, 그렇구나. 예수님이 정말 우리의 구세주시구나. 나 이제 예수님 믿어야지. 그렇게 하고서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이 되었는데, 그러고 나서는 자기 집에 있는 사랑채, 사랑채라는 것은 손님을 이렇게 맞이할 때 쓰는 그런 그 한옥집에 있는 뭐 별관 같은 건데, 거기에 이제 사람들 모아서 자기 가족들, 또 머슴 아니면 마을 주민들 이렇게 해가지고 모여가지고요, 같이 거기서 예배를 드리면서 그곳에서 처음으로 교회 같은 것을 만든 거예요. 그게 이제 교회의 시작이죠. 그 교회가 금산교회가 이제 되었는데, 그리고 나서 점점점 꼭 초대교회의 모습처럼 그렇게 교회가 세워졌대요. 원래 양반이 있고 머슴이 있었어요. 주인이 있고 종이 있었어요. 그러면 같이 모여서 예배할 수 없었어요. 같이 모여서 있는 건 뭐 그 신분제를 깨뜨리는 그런 일이었기 때문에 이제 머슴은 우리랑 같이 하면 안 돼. 어우, 저 더러운 천한 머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경멸의 태도를 보이는 것이 보통이었는데 이 조덕삼이라는 분은 그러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머슴들도 다 같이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또 교회 안에서 이렇게 평등하게 지냈고 또 그 안에서 재산을 털어서 음식을 나누어주고 또 이분은 자기 집을 이렇게 교회로 쓸 수 있도록 내어준 거잖아요. 그렇게 많은 베품이 있으면서 교회 사람들이 점점 더 모여든 거죠. 와, 저런 게 있구나. 예수 그리스도가 뭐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지? 대체 저기서 무엇을 가르쳐 주는 거지? 그렇게 점점 점점 더 교회가 규모가 커지니까 이 테이트 선교사님이 아, 이제 이 교회에도, 금산교회에도 장로님이 좀 이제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장로님을 뽑아야 되겠는데 후보가 누구였냐면 이 집을 내어주고 자기의 많은 것을 베풀었던 이 조덕삼이란 사람이랑 조덕삼이 초청한 머슴 이자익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아, 이 두 사람이 교회에서 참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둘 중에 누군가 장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를 장로로 뽑을까요? 해서 그 교회에서 교인들이 투표를 했는데 아, 글쎄 이 조덕삼, 주인 조덕삼이 아니라 머슴 이자익이라는 사람이 장로로 뽑힌 거예요. 사람들이 자기를 뽑아놓고도 어머어머 하고 깜짝 놀랐어요. 어우, 저 머슴 이제 분명히 저 조덕삼 주인이 질투할 것 같은데, 아이고 저 머슴이 주인보다 더 인정받았는데 아, 저 주인이 가만히 있을까? 저 머슴을 가만 내버려둘까? 시기와 질투와 미움이 마음속에 막 생겨날 것 같은데 어떡하나, 아이고 아이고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글쎄 그 조덕삼 주인이 정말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이요, 아이고 우리 금산교회 여러분 정말 훌륭한 일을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이 이자익 장로야말로 정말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일꾼입니다. 여러분 잘 뽑으셨습니다. 우리 이자익 장로님과 함께 우리 금산교회를 더 아름답게 세워갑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할 줄 알았던 그 주인이 오히려 장로님, 머슴이었던 사람을 장로님 하면서 세워준 거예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모습이죠. 상상도 할 수 없는 모습이었죠. 나중에는요, 이 이자익 장로님을 신학 공부를 이 조덕삼이라는 분이 시켜요. 주인 조덕삼이 시켜가지고 나중에는 이 이자익 장로님이 목사님이 되시고 이 금산교회의 목사님이 되셨다고 해요.
정말 훌륭한 일이죠. 초대교회만 있었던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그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초대교회의 일과 같은. 그러면 그것이 그 전통이 이제 어디로 갔느냐? 신성북교회로 또 온 거죠. 우리 신성북교회도요, 보면은요, 신성북교회 역사 속에 훌륭한, 정말 훌륭한 어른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분들의 땀과 눈물을 통해서 이 교회가 세워지고 또 지금 새로운 건축을 앞두고 나아가고 있는데, 이 가운데에도 정말 훌륭한 많은 우리 신성북교회의 어른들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우리 신성북교회도 초대교회의 전통을 이어받아 나누고 사랑하고 베풀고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그런 교회라는 거죠. 우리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은 바로 그 아름다운 신성북교회 공동체에 자라나는 우리 어린이들이에요. 우리 교회가 초대교회의 전통을 받은 그런 교회라는 걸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 앞으로 우리가 또 그런 더욱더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나갔으면 좋겠어요. 금산교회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우리 신성북교회에도 우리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을 통해서 더 초대교회와 같은 모습으로 세워져가는 교회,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자라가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 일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며 함께 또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신성북교회 아름다운 교회, 내가 나중에 자라서 우리 교회를 더 아름답게 키워가야지, 더 아름답게 세워가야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더 기뻐하실 만한 교회로 만들어가야지 하는 꿈을 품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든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에 사용하시길 목사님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전통이 우리나라 한국교회로 이어졌고 또 한국교회의 아름다운 전통들이 우리 신성북교회로 또 이어져 왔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신성북교회의 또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로서 그러한 긍지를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교회에 전해진 아름다운 전통을 또 이어가며 더욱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그런 마음을 품고 자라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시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교회에 세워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초대교회의 전통을 이어받아 아름다운 교회에 세워가기로 결단하며 다짐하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과 소년부 친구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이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지난주 성경 퀴즈 정답 보내준 친구들 감사합니다. 계속 열심히 참여해 주시고요. 이번 주 성경 퀴즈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초대교회의 사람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이곳에 모이기를 힘썼다고 합니다. 이곳은 어디일까요? 두 글자고요. 46절 말씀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46절입니다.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담임 선생님께 정답을 보내주세요. 우리 또 열심히 참여하는 친구들에게 선물 드릴게요. 그러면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모두 건강하고 평안한 한 주 되시고요. 다음 주에는 한신대 예배당에서 만나는 겁니다. 우리 다음 주에 한신대 예배당에서 만나요. 안녕!